네, 안녕하세요. 애경산업 피디팀에서 포장 개발 담당하고 있는 조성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피디팀 기보미입니다. 어, 저는 에이지투엔이스 포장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입사한 지 만 이 년, 이번 달로 만 이 년 됐고요. 계속 이 팀에서 근무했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입사 후 지금까지 다니고 있고 육 년 되었습니다.
피디는 Packaging Development의 약자로서 쉽게 생각하시면 제품을 저희 연구소에서 개발을 하면 그것을 담아내는 그 전체를 개발하는 팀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수출 대비해서도 그 컨테이너에 들어가는 포장이라든지 다양한 범위의 포장재를 전체적으로 관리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팀장님 포함 열두 명이 구성되어 있고 각 팀원마다 담당 카테고리가 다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희는 개발 회의를 통해서 자기의 개발 현황을 공유하고 또 내가 미처 점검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팀원들의 의견을 받고 또 다른 팀원의 개발 단계에 대해서도 필요한 내용에 대해서 피드백을 주는 이런 상호작용이 굉장히 활발한 팀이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저희 팀의 다른 팀들과 가장 다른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통이 많으면 팀끼리 되게 친하시겠네요.
며칠 뒤면 워크샵 가는데 너무너무 기대돼요. <laughs>
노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우선 생활용품은 저희가 포장한 형태 그대로 뭐 분사가 되거나 덜어 쓰는 형태의 포장품이 너무 많아서 그게 누액이 되지 않거나 파손되지 않는 것에 중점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생활용품은 화장품보다는 중량이 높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기로는 뭐 이 리터, 삼 리터짜리 세제도 많이 있고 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짜리 분말 타입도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고중량 대비한 완충 포장이라든지 너무 무겁지 않게 포장 박스 입수를 설정하는 방법 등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아, 화장품의 경우에는 어, 내용물 제형과 포장재가 다양하게 있어 조금 더 민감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화장품의 경우는 어, 파츠가 굉장히 많습니다. 생활용품보다는 어, 구성하고 있는 부품들이 많아서 관리하는 데 있어서 혹은 개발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제품 개발 그리고 제품 운영 활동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ESG, 그러니까 이적인 측면에서 보면 플라스틱 사용량 감량, 그리고 재활용 플라스틱의 적용, 네, 재질의 변경 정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보통 샴푸나 컨디셔너 용기가 유색 플라스틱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게 재활용 용이성이 떨어집니다. 그거를 재활용 용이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투명 페트를 적용한 예시가 있고, 투명한 용기에다가 담으면 안에 내용물의 색상이 좀 갈변하는 영향이 조금 있는데, 저희가 선물 세트에서는 아무래도 다른 외포장재에서 자외선을 차단하다 보니까 선제적으로 적용을 한 거고, 이제 이후에 차차 더 확대 적용할 예상입니다.
다른 예시로는 펌프캡을 예시로 들 수 있는데요. 기존의 펌프캡은 금속 스프링이 포함이 돼서 종량제 배출을 했었다면 저희가 새롭게 적용한 펌프캡은 all 플라스틱으로 된 펌프캡으로 재활용이 용이합니다.
어, 이 외에도 저희 다른 팀원들분이 하는 ESG 활동으로는 라벨에 접착제를 저희가 사용하는데, 이제 수용성 용제를 사용한 접착제를 사용한다거나 라벨 면적의 육십 퍼센트 이하로 접착 면적을 만들어서 적용하는 라벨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외에도 저희 포장 공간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선물 세트 같은 포장에서도 각 제품군에 맞춰진 공간 비율이 있는데 그 안쪽에서 제품 설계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D팀 팀장을 맡고 있는 이필수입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업무 중에 ESG 관련된 업무가 보통 이제 쓰리 알이라고 해서 Reduce, Replace, Recycle 이렇게 총 세 가지 기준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기존에 해왔던 방식들은 포장재 중량을 감소시킨다던가 아니면 뭐 재활용 수지를 사용한다던가에 대한 거에 좀 집중이 돼 있다고 하면, 현실적으로 최근에 집중하고 있는 건 재활용 수지를 사용을 해서 동일한 기능과 동일한 어, 스펙을 갖은 포장재 개발을 첫 번째로 우선 진행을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지금 피디팀에서 집중하고자 하는 분야는 기존에 있던 걸 그냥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새로운 구조, 새로운 어, 제품을 개발함으로써 그 제품 자체가 친환경이 되는 그쪽으로 좀 더 포커싱을 맞추고자 어, 방향을 잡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의 ESG 활동 실적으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플라스틱 절감량으로는 삼십일 톤, 그리고 플라스틱 재질 개선 활동으로는 팔십삼 톤, 마지막으로 재활용 플라스틱 적용으로는 오십이 톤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재활용 등급을 조정하기도 하고 저희가 이 총량에 대해서 재활용 분담금이나 폐기물 부담금에 대해서 환경부에 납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디팀에서 개발 업무 담당하고 있는 박광준입니다. 어, 현재 맡고 있는 브랜드는 홍백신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피디팀 서아영입니다. 저도 광주님처럼 개발 업무 맡고 있고 A솔루션이랑 포인트엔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한 삼 개월 정도 좀 넘었어요, 이제.
네, 저희 이제 사 개월 차입니다. 어, 처음 느꼈을 때 되게 활발한 곳이라고 느꼈어요. 왜냐면 피디팀 업무 특성상 개별적으로 사실 각자 브랜드를 맡아서 진행하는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가지고 소통이 없을 거라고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개인이 하기 때문에 또 다른 분들의 의견과 경험자들의 그런 조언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업체와의 활발한 소통이 필요한 곳이어서 어, 굉장히 활기차고 네, 활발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처음, 처음보다는 확실히 아이님 말씀대로 개인 플레이가 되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팀원분하고 소통하지 않으면 제가 몰랐던 부분을 알, 알고 계신 부분이 많아서 선배님들한테 조언도 많이 구하고 네, 듣고 있습니다.
아쉽진 않았나요? 아, 개인 플레이 할 수 있었는데.
아,
오히려, 오히려 지금 너무 좋습니다.
어, 오히려.
츤데레 같은 선배님이세요. 왜냐하면 어, 저희가 이렇게 막 몰라서 헤매거나 이렇게 조금 사고가 났을 때, 업무 중에 사고가 났을 때 이렇게 막 혼자서 머리 싸매고 있으면 지나가다가 왜 무슨 일이야 하고 물어봐 주시고 툭 무심하게 툭 던져주고 가시는, 해결 솔루션을 약간 무심하게 제안해 주시는 그런 선배님들이십니다.
음, 저는 보미님이 더 F 성향에 가까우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질문을 드렸을 때 보미님은 아, 정말요? 힘들었겠다 이거 먼저 하시고 솔루션을 먼저 주시는데, 성규님은 음 하고 바로 솔루션을 던져주시는 <laughs> 성격이어가지고 보미님이 F겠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아영님, 지금 어떤 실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저는 에센스팩트 내용기의 밀폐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품 보관 시 밀폐력을 장기간 동안 확인하기 어려워서 가압 조건에서 밀폐력이 유지되는지 보는 테스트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무게를 측정하여 내용물이 어느 정도 감량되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제품의 구조를 변경하여 ESG 실천에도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직을 해와서 원래 전에 있던 식품, 어, 회사에서는 식품 포장 쪽을 개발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생활용품에서는과 결이 다른 부분이 있었는데, 그럴 때는 이제 팀원과 팀장님들, 팀장님 그래가지고 같이 상의하고 고쳐 나가면서 오류를 줄여나가, 줄여나가면서 일을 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레임이 발생할 때 제일 힘들었는데 왜 힘들었을까? <laughs> 소비자의 행태를 고려하여 개발하고 있지만 다양한 소비자가 있다 보니 예상하지 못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점을 개선하기 위해 어, 소비자 리뷰를 찾아보거나 아니면 제가 사- 실제로 사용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을지 좀 고민하면서 개발해왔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저는 친구들이랑 올리브영을 자주 가는데 가다 보면 친구들은 색조 예쁜 걸 찾아보게 되는데 저는 특이한 구조가 있을까? 뭐 이러다 보면 사고 싶지 않다가도 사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결혼을 작년에 하고 아내랑 마트에 가면 이제 아내는 지금 식품 쪽 회사에 다니고 있고 저는 생활용품 화장품 쪽 회사에 다니고 있다 보니까 마트에 가면 자연스럽게 모든 통로를 시장 조사하듯이 식품부터 해서 과자, 생활용품, 뭐 기타 등등 거의 다 한 번씩 둘러보는 게 좀 습관처럼 돼서 대형마트를 가는 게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laughs> 어, 아직 어떤 거라고 명확하게 할 수는 없지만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이 따라할 수 있는 포장 개발을 하고 싶은 게 목표이긴 합니다. 저희 회사가 먼저 적용을 해서 대중화가 되면 다른 후발주자들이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새로운 구조나 기획을 해서 제, 저희 제품으로 출시하는 것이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ESG 경영에 맞춰 친환경 포장재를 계속해서 검토할 예정이고요. 또한 지금까지 해왔던 플라스틱 저감, 재활용 플라스틱 사용량도 확대 적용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포장재를 개발한다고 해서 저희가 그냥 박스, 단상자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저희 애경산업에 나오고 있는 제품의 내용물을 제외한 모든 어, 포장 사양들을 다 설계를 하고 기계적 설계와 화학적 설계를 모두 다 진행을 하고 있는 업무를 맡고 있는 만큼 일 자체가 난이도가 있고 어, 많은 어, 고생과 고민이 따르는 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묵묵하게 그리고 본인이 할 바를 열심히 잘 해주고 있는 팀원들이 자랑스럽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세상을 향한 곧은 생각은 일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일과 해야 하는 일, 그리고 하면 안 되는 일입니다. 어, 이거를 제 삶에서도 적용을 하고 있지만 포장 개발 쪽에도 적용을 하면 할 수 있는 일은 플라스틱 절감이라든지 재활용 소재, 그리고 플라스틱을 좁은 종류로 저, 제품을 개발하는 것이고, 하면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은 일회용품을 무자비하게 사용한다거나 쓸데없는 소비를 하는 것이 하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게 포장 개발 일과 저의 삶의 같은 방향에서 적용되는 곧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세상을 향한 곧은 생각은 환경 포장입니다. 깨끗한 지구에서 우리 모두 함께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자원을 아끼고 재활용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